예. 예, 아까처럼 격돌 계속 나오는 게 좋았다니까.
격돌도 실패했고 내가.
아, 거기서 스노우볼을 부린다 그러.
어. 아니 그게 죽고 가서였나? 뭐, 뭐 당황해가지고. 어, 내가 한번
격돌맨한테 맡기는 걸로. <laughs>
아니 한번 죽고 그 각, 강물 먹고 죽고 멘탈이 좀 나갔어 그때. 왜 시정이 안 나갔지 이러면서.
어, 나 이다 나 이다 뭐야? 아예 딜 못했어 이 다시에서. 이번.
다시 한번 봐볼까요? 이 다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있었는지. 자, 처음 넘어지는 거. 구슬, 구슬에서 넘어지고, 그다음에 오시형이 잡혀가지고 그 들어가다가 안에 들어가다가 핵형이랑 같이 넘어지고, 그 다음에 두더지 올라오면서 또 넘어지고, 아, 무력은 잘했고, 근데 헤드에서 레이저를 또 맞고 또, 또 넘어져. 라우리엘에선 잘했고, 빠따 들고 하는 거에서 이게 왜 안, 안전지역이 아니야? 어, 이거 어이가 없네.
어, 잠시만.
어, 이 다시 삼 패턴 추가된 거 없다고. 그 언령 그 무력화만 하면 돼. 거기만 하면 이제 깬 거라는데. 아, <laughs> 우- 우리가 언제 했어? 우리 안 했는데?
또 캡틴 젠네는
거긴 더퍼 아니야?
아니요.
아니 아니 하드.
하드, 하드예요.
하드야? 왜 못했지?
한 명 죽, 죽지 않았었어?
한 명 죽었었어요. 네.
한 명당 최소 백, 백, 백억에서 백오십억 나왔는데.
나도 데빌 큰
눈가루, 눈가루가 이백억 넣었거든? 거기서?
제일 마지막이에요? 장판
봤어요.
네.
히, 히든 안 썼을 때?
거기서 이백억. 그리고 하는 거 보니까 삼백 조에서 초각성 안 쓰고 이 삼에서 정산 나오잖아. 거기서 초각 쓰더라. 다.
정산 때?
어, 이 삼 정산 때.
아, 그래 되겠다. 어, 그래, 그때 되겠다.
그래가지고 그냥 삼백 줄 때는 각성이, 각성 갈겨놓고 그렇게 하던데.
한 명, 한 명, 한 명 빨리 안 먹어, 안 먹은 사람 한 명. 누구야?
난 모르는데.
뭐야.
빨리 확인하세요. 자기 배부름. 일곱 개야.
들어가, 들어가면 알겠지.
대마님, 안 드신 거 같아.
나 아닌데.
아직 안 왔나 본데?
아, 아직 안 나와요, 잠시.
아닌데? 눌렀는데? 제가 안 눌렀는데 지금?
아, 그래요?
네.
먹고, 어디서 먹고 온 거 아니에요, 그럼?
얘 우리 집에 있어서 그래도. 대마님, 어떻게 또?
커뮤니티. 알트 G.
그
어?
프리셋 바뀔걸요?
어, 그럼 우리 중에 안 먹은 거 아니야?
아, 도화가가, 도화가님 먹고 오셨어요?
몰라. 그냥 갑시다.
가.
누가 안 먹은 거야?
들어가면 알아.
또다이가 먹고 왔나봐.
아, 깹시다, 이번에. 아, 씨발, 강문 풀.
<laughs>
뭐, 배마?
오십일.
노인네긴 하지.
딱 깨고 갑시다. 리메이크입니다. 노정아? 오케이. 점점 때가 죽었겠지. 아니면 테이민이야.
덕진이 약간 명덕진인데. <laughs>
<laughs>
벽 나와요.
아이 미, 아 개새.
이 정도.
그래서 만나요.
어, 나 못 썼다.
수연 넣었어.
알람.
나. 완벽.
여보세요?
망했다. <laughs>
쓰레기인데? 뭐지?
뭐 자꾸 때리는데?
와 씨.
벽 나와요.
보고 있나봐.
아, 보기 떠가지 마요, 제발.
어? 시너지 유효율이 왜 팔십이 안 되지?
아니, 그건 버그 아니야. 아, 저 사람 저번에 그 이관문 갔는데도 팔십구 퍼센트였다니까? 난 구십구 퍼센트야. 어,
이상한데? 아, 버그인가 봐.
찐이야?
되나 이거? 왜 아래, 왜 이렇게 아래로 했어? 그치? 그 서포 탓도 아니었어. 이거 보석 하나를 어?
어?
맛있는데요?
잠깐만 살려 됐다 됐 야야야야야.
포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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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션.
근데?
어 수라결이야. 조심해야 돼. 우리한테 날아와.
혹시 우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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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야!
어 됐다, 됐다. 바뀌었다.
곧 되, 되겠지?
수면 나왔어. 어 어어.
어, 나 왜 이래, 피. 오, 배말 나한테 오지마, 미친놈아!
<laughs> 이게 왜 오는 거야?
와, 지금 봤어요? 나 죽이러 오는 거?
왜?
모름. 아까도 그래, 아까도 그랬어, 아까도.
굳이 왜 빠이빠이.
악감정 있으신 거 아니에요? 맞아요.
화살.
<laughs>
죽여 달라고.
근데 내가 형한테 그 링크 걸면서 그 사람 시너지를 보라고 찍어서 올렸잖아. 못 봤어 그거? 아니 이래놓고 홍혜리한테 막 치적 안 넣는다고 나랑 나한테 치적 안 넣...
<laughs>
나, 나 아무 잘 쳤어.
아니, 이거 맞아?
팔십육 퍼센트가 맞아요 근데? 그게 아닌 것 같은데.
왜 이래?
아니.
왜 이래.
아니, 사 초짜리를 육 초가 나던데, 뭐지?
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게 상시 변신되면서 이상해졌어.
어? 아닌가?
어, 다시 팔십팔로 왔습니다.
근데 형 그때 그것도 있어. 그 격돌 들어갔을 때 떨어졌을 수도 있어. 근데 형은 상수범이라서 그게 아닌 거야. 죄송해요. 의견 중대장.
오, 야스!
어?
어?
가만히 있어. 미래 안 하면 되잖아.
뉴스 소리?
나도 듣긴 해.
우리나라 뉴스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.
생활소음 같아.
응, 나도.
네.
아무래도
내가 던질게. 이어줘.
알았어.
이거 다음에 내가 이길게.
감사합니다. 오씨, 못 들어간 줄 알았어.
암수 던질까?
이겼어요.
사장이 오늘 그거 하는데 자기 이십사 시간 동안 못 돌아오고 있다고.
와.
명절 때가 생각해서.
어?
됐다.
버블 만땅.
아, 고비를 써버렸는데?
암수 내가 던질게.
응? 또 죽었는데?
이거 안 봐, 무조건 본다.
죽었어.
각성기 쓰다가 죽었나 보다.
빨간색 줄에 죽은 것 같은데.
맞아, 맞아. 나도 그래. 아니, 오늘,
그거 일자, 일자, 일자 개인 장판 그거야.
일자 긴장판.
겹치면 존나 아파 그거. 저거는 나였고요.
오, 죽을 뻔했네.
어, 겁나 애매한데.
아!
됐다.
깜짝이야. 씨. 뭘 먹을게요?
어, 들어가.
소가? 아, 나 아까, 이따가 창 두 개 죽을까 봐 진짜. 그래야 되나.
시장성, 아, 없지.
아무튼,
뭐 빨리 썼다.
알겠어.
알아서 살아. 이 초 남았다. 끝난다, 끝난다.
가운데 있다가, 나가.
내가 써줄게.
어, 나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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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씨발. 이거 끝나고 부활하면 되잖아.
그럼,
편하지 말라 그래.
유리창.
고입 조심해요.
나 죽어.
들어가. 협카, 협카.
도망갈게요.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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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쓰지 마.
아, 쓰지마, 쓰지마. 야, 우리 아빠 너 줄 테니까 그거 써라.
뭐를 써?
중앙에서 쓰라고 그거.
알았어.
들어가.
아, 그냥, 아, 그냥 넘어, 어, 넘어, 넘어, 넘어왔어, 넘어왔어, 넘어왔어.
어, 근데,
바로 쓰면 죽을 것 같은데?
아, 아, 아니다. 그 두 번 하고 써야 돼?
아니, 어. 이미 들어갈 때 쓸.
어, 어, 됐어, 됐어.
그냥 그냥 쓰면 미- 밀릴 것 같은데?
예. 처음 쓸 때 무적이라.
어, 나 저기 딜이 안 들어간. 이러면 나랑 도화가만 없네. 나부터 쓸게.
음식.
구동 구동 구동인가? 구동 아니네. 먹혔네. 못 먹혔네.
하, 난 잘 살아가겠다. 어, 잘 살아가야겠다. 응, 나부터 던질게. 나 다시 줄게, 오시형한테. 그래. 어, 확인했어. 미안합니다. 저요.
카제로스가 시간마저 제어하고 조심해라.
아,
백 가, 백 가더라. 어, 끌려.
아!
오, 잠깐만! 나 멀어서 암수 못 던져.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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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.
카운터.
내가 던졌어.
<laughs> 들어가. 구슬, 구슬.